어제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SNS에 올린 글이 큰 논란이 됐습니다.
어떤 거요?
5년마다 반복되고 있는 정치 보복 쇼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나 보다 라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정치 보복을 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건데요. 홍준표 대표의 정치 보복 쇼 주장, 이 뉴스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단어가 딱 정치 보복쇼 이렇게 나왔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청와대에 지금 캐비넷 문건 막 쏟아지고 있잖아요.
네.
1361건, 300건
오늘은 또 나왔죠.
또 나왔어요.
국가안보실하고 상황실에서 캐비넷 안에서 수천 건의 문건이 또 발견됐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그렇죠.
이것을 홍준표 대표는 정치 보복 쇼다 이렇게 비판한 겁니다.
자유한국당이 청와대 문건 공개에 상당히 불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전임 정부와 자신들하고 떼어놓을 수가 없는 관계니까 뭔가를 공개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큰 부담을 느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예, 예.
이 정우택 원내대표는 청와대의 불순한 의도다 이렇게 비판했고요. 정태옥 원내대변인은 전 정권을 망신 주면 정치 보복을 당할 거다. 당신들도 나중에 제대로 뭔가 보복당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경고도.
예. 한마디로 청와대가 전임 정부 문건을 일부러 터뜨리는 것 아니냐.
아,
문재인 정부가 정치적인 목적으로 문건을 일부러 찾아내서 공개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불안과 의혹의 시선을 지금 보내고 있는 건데요.
그래요.
뭐 홍준표 대표도 어제 이런 인식을 숨기지는 않았습니다. 이 정치 보복쇼라고 주장한 다음에 이런 글을 덧붙였는데요.
어떤 겁니까?
박근혜 정권의 국정농단을 빌미로 어부지리로 정권을 잡은 문재인 정권이 작성불명의 서류 뭉치를 들고 생방송 중계를 하며 국민을 상대로 선전전을 벌이고 있다. 이것이 과연 나라다운 나라인지 우리 한번 지켜보자.
저는 지금 두 가지 단어가 들으면서 들려오네요.
네.
어부지리 정권.
<laughs>
그 다음에 국민상대 선전전. 굉장히 선정적인 단어들을 직설적으로 홍준표 대표가 썼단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5년마다 정치보복쇼가 벌어지고 있다 비판한 홍준표 대표, 이 뉴스의 행간 이면에는 뭐가 깔려 있습니까?
첫 번째 인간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도 정치보복을 했다고 간접적으로 시인했다입니다.
우리도 정치보복했다라고 시인한 거라고요?
네.
무슨 말씀이세요?
5년마다 정치보복쇼가 반복되고 있다. 이 5년마다라고 하는 말, 이 주장이 맞다면 어떤 논리가 성립이 됩니까?
예.
5년 전에도.
5년 전에도 했다.
그렇죠.
하하.
그 전에도 했고 또 그 5년 전에도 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데요.
그러네요.
그러면 이명박 정부에서 박근혜 정부 넘어오던 시절에는 정치보복이 없었을까요? 있었을까요? 홍준표 대표 말대로 하면 있었던 거예요.
그러네요.
한마디로 우리가 정권을 잡았을 때도 정치보복을 했다. 자복한 것이나 다름없는 논리적 오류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노무현 정권에서 이명박 정권 넘어갈 때, 이명박 정권에서 박근혜 정권 넘어갈 때 계속 정치보복이 있었다는 걸 시인한 셈이 된다.
다 정치보복했다는 얘기를. 예. 2009년 4월, 혹시 이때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이명박 정부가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예.
그때 당시 야당이던 민주당이 이건 치졸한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반발을 했거든요.
예, 예.
그때 홍 대표가 뭐라고 반박을 했느냐.
잘 들어보세요.
예.
노 전 대통령이 연루됐다는 증거가 나오면 불러 조사해야 한다. 정치 보복이고 뭐라고 할 아무런 여지가 없다. 과거와 세월이 달라져 증거가 있다면 다 처벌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증거가 나오면 불러서 조사해야지.
네.
증거가 있다면은 뭐 조사해서 처벌받을 것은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지극히 상식적인 이야기.
네.
그 상식적인 이야기를 갖다 들이댄다면 지금 똑같은 얘기잖아요.
맞아요.
문서라는 증거가 나오면 <laughs> 공개해야 되는 거고 조사해야 되는 거고 처벌받을 사람 처벌해야 되는 거고.
검찰에 넘겨줘서 수사하도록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전 홍준표 대표의 논리가 성립이 되려면요.
그러네요.
박근혜 이명박 정부 시절에는 우리 정치보복하지 않았다. 그런데 왜 당신들은 정치보복하느냐? 문재인 정부는 정치보복을 하고 있어야 홍준표 대표의 논리가 성립된다는 겁니다.
예, 예.
결국 홍 대표의 정치보복쇼 주장은 정치적 공세이자 우리도 정치보복했다 이런 간접적인 시인에 불과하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렇게 되네요. 정치보복쇼라고 비판한 홍준표 대표 두 번째 행간 뭡니까?
두 번째인가는 이게 정치보복이라면 얼마든지 해도 좋다입니다.
그건 무슨 말씀이세요?
제 얘기가 아니고요. 어제 이재명 시장이 홍 대표 글을 비판하면서 한 주장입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이요?
예, 그러니까 이 시장도 SNS에 글을 올렸는데요. 도둑 잡는 게 도둑에겐 보복으로 보일 수도 있겠다. 이러면서 정치 보복쇼 발언을 비판했습니다.
잠깐만요. 도둑 잡는 게 도둑한테는 보복으로 보일 수도 있겠다?
도둑에게. 네, 그렇습니다. 좀 굉장히 거친 말이기도 한데요. 그 뒤에 이런 글을 덧붙였습니다.
그러네요.
제겐 문건 공개가 보복이 아니라 정의와 상식의 구현으로 보인다. 적폐와 불의를 청산하는 게 정치 보복이라면 그런 정치 보복은 맨날 해도 좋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예.
어제 민주당도 홍 대표를 비판을 하는 성명도 내고 했어요. 그러니까 백혜련 대변인은 이제 시대가 바뀌었다. 정윤회 문건 파동 때처럼 문건 공개를 비밀 유출로 본말을 전도하는 불순한 시도가 성공할 것이라는 오만함이 통할 시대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아하.
박주민 의원은 전 정권 적폐 정치 보복이라 청산하면 안 된다는 논리 이게 말이 되느냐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예.
앞서 저희가 얘기를 했잖아요. 지금 국정농단 사태에 대한 재판이 진행 중이고 아직 규명되지 못한 진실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고 국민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행 중이죠. 예.
뭐 우병우 전 민정수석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그렇게 압수수색을 거부하던 박근혜 정부 청와대가 마치 타임캡슐처럼 문건을 줄줄이 남기고 떠났고 그게 발견이 됐다.
예.
그러면 홍 대표 말처럼 증거가 나면 조사해야겠죠? 그게 논리가 맞지 않습니까?
증거가 나오면 조사해야 되고 조사하다 문제점 발견되면 처벌해야 되고.
그리고 검찰에 제출하고 검찰의 사법 처리를 받도록 만드는 것.
그게 홍준표 대표의 말이었다는 거죠. 과거에는.
맞아요.
그러네요.
근데 지금은 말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마지막 행간은 뭡니까?
마지막 세 번째인가는 물론 정치 보복이라는 의혹 사지 않도록 신중할 필요가 있다입니다. 그러니까 전임 정부 청와대가 두고 떠난 문건을 공개한다. 사실 정치적으로 굉장히 부담되는 일이거든요.
그렇죠.
정치 보복이라고 오해받을 수 있다는 걸 청와대도 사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건이 막 쏟아졌을 때 캐비넷에서 이렇게 막 뭉치로 나왔을 때 상당히 고민했을 거예요.
맞아요.
어떻게 하는 게 오해받지 않고 의혹 사지 않고 가장 투명하게 가는 길일 것인가. 실제로 고민했다고 하죠, 청와대가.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그런 고민을 했던 결과물인지 몰라도 지난 3일 날 그 문건을 발견했는데 14일 날 공개했잖아요.
예. 계속 들고선 이거를 이제 법리적인 자문받고 뭐 이랬다면서요.
그렇죠. 그 내용도 검토하고.
예, 예.
근데 그리고 나니까 이게 타이밍 조절하려고 저랬던 거 아니냐. 여야 합의가 국회 정상화 합의하고 난 다음에 딱 맞춰가지고 <laughs> 그거 공개했다. 이런 이제 얘기들도 야권에서 나왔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 정무수석실에서 1361건 문건이 발견됐다고 공개를 할 때 박수현 대변인이 뭐라고 했냐면요.
예.
문건이 발견되면 그때그때 즉시 보고 발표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문건을 정치적 고려 없이 그냥 발견 즉시 있는 그대로 그냥 발표하겠다 이렇게 밝힌 건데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말대로 청와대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건 그 자체를 공개하는 것은 대통령 기록물관리법에 위반된다고 하는 논란도 사실 있기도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청와대는 너무 서두르거나 또 과도하게 미리 예단을 갖고 먼저 문건에 대해서 너무 언론에다 흘리거나 이렇게 접근하지 말고, 예, 자칫하다가 오히려 정치적 논란에 휩싸여서 안 공개한 것만 못한 결과가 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조심, 조심, 조심하면서 아이 다루듯이 이 문건을 공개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 내용을, 예. 그렇지만 뚜벅뚜벅 정도대로만 하면 좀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뭐 숨기거나 있는 걸 감추거나 없는 걸 만들어서 흘리거나 이게 아니라 정도대로 투명하게.
그렇죠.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국민들이 가장 좋은 점을 발견한 게 뭐냐면요. 투명하게 뭔가를 공개한다.
예, 예.
B급 사진 외국에 나가가지고 정상들하고 찍었던 사진도 공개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국민들한테 이런 것입니다라고 투명하게 얘기해주면 국민들이 납득하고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예, 홍준표 대표의 정치보복쇼란 단어 어제 하루 종일 이슈였는데 그 단어의 행간 이면 들여다봤습니다.
MB님 먼저 모셨습니다.
김성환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는 MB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근데, 뭐야, 이거. 뭐, 자네는 누군가?
네, 저는 백반 토론의 MC 백자연입니다.
백자, 사회자.
백자연입니다. 네. 네, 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그, 딴 애는 없나, 딴 애?
백자연입니다. 딴에,
너 말고 딴 애 없어? 다른 애 좀 있잖아.
저기요. 초장부터 그렇게 면전에다 따내.
아니, 게스트, 게스트.
아, 네.
게스트. 얘기 들었거든. 네가 데리고 온 게스트가 많다 하던데.
<laughs> 제가 좀 발이 넓죠.
능력 있잖아. 맘만 먹으면 바로 될 수 있잖아.
네. 아, 그렇긴 한데요.
모시고 와봐, 한번.
아, 네, 그럼, 저 잠시만요.
어디 와봐. 괜찮아, 모시고 와봐. 모시고 와봐.
아, 저기, 배우분 이쪽으로 좀 오실까요? 네, 와서 인사하십시오.
<laughs> 야, 이쁘시다.
네, 안녕하세요. 저 아까부터 TBS에서 지금 계속 대기하면서 왔다 갔다 하네요. 엉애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백반, 아, 깨끗해.
아유, 그래. 나 좋네, 아주 그냥. 나 알죠? 그래.
<laughs> 네.
나 만나면 뭔 얘기 하고 싶었어요? 있으면 한번 해봐. 응.
그럼, 강.
응. 강.
너는 생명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생명 그 자체이다. 강.
강 얘기하고 싶었구나.
아, 강, 더러워.
금방 깨끗해져. 왜 그래.
네?
나한테 20조만 딱 줘봐봐. 강 금방 깨끗하게 한다, 내가. 응?
20조를요? <laughs> 돈이 썩어나는 것도 아니고 돌겠네, 진짜. 그냥 저는 이만 들어갈래요.
아, 왜 벌써 가려고 그래? 더 이따 가지. 응? 응?
제가 좀 성질이 뻗쳐서.
아.
성질 받아주실 거면 조금 더 있어 볼까 했는데.
가, 들어가. 들어가요.
잘 생각하셨네요.
예.
갈게요.
예, 가요. 어이, 되게 까칠하시다. 이 성격 까칠하다. 무섭다.
아, 네, 그렇습니다. 저분이 물 더러운 꼴을 참지 못하는 분이라서요.
알았고. 그럼 다른 게스트, 다른 거. 예, 또.
글쎄, 저분은 여기 안 오시려고 할 것 같은데.
왜 이미 와 계신데 뭐 아니라 그래. 저기요, 이리 오세요. 우리 같이 지냅시다. 괜찮아. 와서 인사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대리님을 굉장히 섬기는 전 대련이에요. <laughs> 백반토론 진행을 좀 맡아달라고. 제가 이런 진행을 맡을 자격이 있는지 봉수와 봉주를 안 할래요. 왜 그래? <laughs> 근데요, 그래도 이렇게 여기 초대해주신 깐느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 깐느 아닌가 보다. 전 대련이에요. 다음에 뵐게요.
아이, 나 이거, <laughs> 생쇼를 하고 있어. 아니, 뭐 자꾸만 다들 안 한다고 그래. 근데.
가셨습니다.
아이, 상대 배우, 남자 배우는 나 좋잖아, 나. 괜찮잖아. 한번 할만하지 않아?
그래서 가신 것 같은데요.
그래. 아, 나 때문에. 아.
기왕 가신 건 어쩔 수 없고요. 그냥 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국 너만 남았구나.
그렇죠. 원래는 이 시간에 GH님이 계셔야 되는데 어디 가셨나요?
근데 백반토는 이제 며칠 못 나오시니까. 모르지 뭐 캐비넷 찾으러 가셨나?
아, 그러게요.
빵빵 터지잖아, 지금. <laughs>
문건들이 계속 이렇게
그러니까 무더기로 나와. 아주 그냥 엊그저께 1300건. 그걸로 끝이 아니잖아. 안보실이랑, 응? 상황실에서도 또 엄청 나와가지고.
아주 그냥 문건 대잔치군요.
그래서 지금 빼도 박도 못하게 생겼다.
네.
심지어 지혜진님은 지금 방산 비리랑도 깊이 연루가 돼가 있는 거 아니야.
아하.
그런 의혹이 또 터져가지고, 어? KFX 뭐 사업자금 문제. 그것도 아주 큰 것 같고, 어?
아, 그렇군요. 아무튼 지금 여기 나오실 상황은 아닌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자네가 좀 며칠 수고 좀 해줘.
네네.
힘들면 저쪽 가서 틈틈이 좀 쉬고, 저기 저.
저쪽에 있는 저 침대 얘기하시는 겁니까?
침대.
저건 누가 쓰던, 아, 아니, 저는 좀, <laughs> 저는 그냥 맨바닥이 편할 것 같습니다.
지혜진님. 쓸래? 너 써. 싫어? 맨바닥 배겨. 푹신해, 네가 써.
아니요, 저는 배기는 걸 굉장히 이게 자극적이라 좋아합니다. 땅바닥 체질이라.
아, 땅바닥. 그럼 저 침대 저 어떡하나? 아, 나 저 찍을랬네, 저거.
아니, 근데 왜 침대가 3대씩이나 있습니까?
응. 그게 모르지, 나는. 아무도 몰라, 그거는.
아니, 그럼 선생님이 하나 갖다 쓰시는 게.
아, 싫었어. 나 꿈자리에서 안 나올 것 같아.
아,
나도 너무 푹신하면 꿈자리에서 안 나와. 잠을 되게 거지같이 잘 자는 스타일이야. <laughs>
아, 그럼 두 다리를 쭉 뻗고 못 주무신다는 얘기인가요?
원래는 뻗었지. 쭉 뻗었는데, 요즘엔 잘 못 뻗어.
아, 참, 저 어저께 그 얘기를 들었는데요.
뭐.
MB 정부 때 자원외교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 29조 원을 탕진을 하셨.
어머머머, 얘 뭐래니? 웬일이니? 얘 좀 봐, 이거.
맞습니까?
어딜 네가 이렇게 처음 와가지고, 어? 그런 소리를 막 해? 이거 오늘,
처음 온 건 상관이 없고 자원공기업 부채도 40조 원이고 자원외교 때문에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들의 세금이 들어가고 있다는.
참. 어? 얘 웃긴다, 진짜? 어?
아니에요?
탕진하기 얼마라고?
29조 원. 그 정도 됩니까?
아니.
그럼, 아, 더 되는구나.
싸게 잡았네, 그 정도.
정말 최고신 것 같습니다. 말씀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정말 뵙게 돼서 그건 아니고요.
<laughs> 영광이야?
입이 쩍쩍 벌어지게 하는 능력은 정말 최고신 것 같습니다.
쩍쩍 벌어진 입 다물고 너 가. 난 너랑 안 맞아, 아무래도.
그럼 대체 누구랑 맞으십니까?
나는 국민들.
안 맞죠. 아유, 참.
그러면 안 맞는 걸로 해. 마음 안 맞지? 그럼 매도 안 맞을래. 됐지?
글쎄요.
비켜.
이게 여기 뭐가 있네요.
시끄러.
이게 뭐가 하나 있네.
에이, 어디서 그자 무슨 소리. 나 간다.
아유, 손때 묻은, 아니, 저 그냥 가시면 저는 어떡하라고.
아니, 야, 뭘 어떻게 해?
어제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SNS에 올린 글이 큰 논란이 됐습니다.
어떤 거요?
5년마다 반복되고 있는 정치 보복 쇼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나 보다 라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정치 보복을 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건데요. 홍준표 대표의 정치 보복 쇼 주장, 이 뉴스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단어가 딱 정치 보복쇼 이렇게 나왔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청와대에 지금 캐비넷 문건 막 쏟아지고 있잖아요.
네.
1361건, 300건.
오늘은 또 나왔죠.
또 나왔어요.
국가안보실하고 상황실에서 캐비넷 안에서 수천 건의 문건이 또 발견됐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그렇죠.
이것을 홍준표 대표는 정치 보복 쇼다 이렇게 비판한 겁니다.
자유한국당이 청와대 문건 공개에 상당히 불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전임 정부와 자신들하고 떼어놓을 수가 없는 관계니까 뭔가 공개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큰 부담을 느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예, 예.
이 정우택 원내대표는 청와대의 불순한 의도다 이렇게 비판했고요. 정태옥 원내대변인은 전 정권을 망신 주면 정치 보복을 당할 거다. 당신들도 나중에 제대로 뭔가 보복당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경고도.
예. 한마디로 청와대가 전임 정부 문건을 일부러 터뜨리는 것 아니냐.
아,
문재인 정부가 정치적인 목적으로 문건을 일부러 찾아내서 공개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불안과 의혹의 시선을 지금 보내고 있는 건데요.
그래요.
뭐 홍준표 대표도 어제 이런 인식을 숨기지는 않았습니다. 이 정치 보복 쇼라고 주장한 다음에 이런 글을 덧붙였는데요.
어떤 겁니까?
박근혜 정권의 국정농단을 빌미로 어부지리로 정권을 잡은 문재인 정권이 작성불명의 서류 뭉치를 들고 생방송 중계를 하며 국민을 상대로 선전전을 벌이고 있다. 이것이 과연 나라다운 나라인지 우리 한번 지켜보자.
저는 지금 두 가지 단어가 들으면서 들려오네요.
네.
어부지리 정권.
<laughs>
그 다음에 국민상대 선전전. 굉장히 선정적인 단어들을 직설적으로 홍준표 대표가 썼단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5년마다 정치 보복쇼가 벌어지고 있다 비판한 홍준표 대표, 이 뉴스의 행간 이면에는 뭐가 깔려 있습니까?
첫 번째 행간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도 정치보복을 했다고 간접적으로 시인했다입니다.
우리도 정치 보복했다라고
미안해요. 엉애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백반, 아, 깨끗해.
아유, 그래. 나 좋네, 아주 그냥. 나 알죠? 그래, 그래.
<laughs> 네.
나 만나면 뭔 얘기하고 싶었어요? 있으면 한번 해봐. 응.
그럼, 강.
강.
너는 생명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생명 그 자체이다. 강.
강 얘기하고 싶었구나.
아, 강, 더러워.
금방 깨끗해져. 왜 그래.
네?
나한테 20조만 딱 줘봐봐. 강 금방 깨끗하게 한다, 내가. 응?
이 20조를요? <laughs> 돈이 썩어 나는 것도 아니고 돌겠네, 진짜. 그냥 저는 이만 들어갈래요.
아, 왜 벌써 가려고 그래? 더 이따 가지. 응? 응.
제가 좀 성질이 뻗쳐서.
아.
성질 받아주실 거면 조금 더 있어 볼까 했는데.
가, 들어가. 들어가요.
잘 생각하셨네요.
예.
갈게요.
예, 가요. 어이, 되게 까칠하시다. 이 성격 까칠하다. 무섭다.
아, 네, 그렇습니다. 저분이 물 더러운 꼴을 참지 못하는 분이라서요.
알았고. 그럼 다른 게스트, 다른 거. 예, 또.
글쎄, 저분은 여기 안 오시려고 할 것 같은데.
왜 이미 와 계신데 뭐 아니라 그래. 저기요, 이리 오세요. 우리 같이 지냅시다. 괜찮아. 와서 인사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대리님을 굉장히 섬기는 전 대련이에요. <laughs> 백반토론 진행을 좀 맡아달라고. 제가 이런 진행을 맡을 자격이 있는지 봉수와 봉주를 안 할래요. 왜 그래? <laughs> 근데요, 그래도 이렇게 여기 초대해주신 깐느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 깐느 아닌가 보다. 전 대련이에요. 다음에 뵐게요.
아이, 나 이거, <laughs> 생쇼를 하고 있어. 아니, 뭐 자꾸만 다들 안 한다고 그래. 근데.
가셨습니다.
아이, 상대 배우, 남자 배우는 나 좋잖아, 나. 괜찮잖아. 한번 할만하지 않아?
그래서 가신 것 같은데요.
그래. 아, 나 때문에? 아.
기왕 가신 건 어쩔 수 없고요. 그냥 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국 너만 남았구나.
그렇죠. 원래는 이 시간에 GH님이 계셔야 되는데 어디 가셨나요?
근데 백반토론 이제 며칠 못 나오시니까. 모르지 뭐 캐비넷 찾으러 가셨나?
아, 그러게요.
빵빵 터지잖아, 지금. <laughs>
문건들이 계속 이렇게
그러니까 무더기로 나와. 아주 그냥 엊그저께 1300건. 그걸로 끝이 아니잖아. 안보실이랑, 응? 상황실에서도 또 엄청 나와가지고.
아주 그냥 문건 대잔치군요.
그래서 지금 빼도 박도 못하게 생겼다.
네.
심지어 지혜진님은 지금 방산 비리랑도 깊이 연루가 돼가 있는 거야.
시인한 거라고요?
네.
무슨 말씀이세요?
5년마다 정치 보복쇼가 반복되고 있다. 이 5년마다라고 하는 말, 이 주장이 맞다면 어떤 논리가 성립이 됩니까?
예.
5년 전에도.
5년 전에도 했다.
그렇죠.
하하.
그 전에도 했고 또 그 5년 전에도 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데요.
그러네요.
그러면 이명박 정부에서 박근혜 정부 넘어오던 시절에는 정치보복이 없었을까요? 있었을까요? 홍준표 대표 말대로 하면 있었던 거예요.
그러네요.
한마디로 우리가 정권을 잡았을 때도 정치보복을 했다. 자복한 것이나 다름없는 논리적 오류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노무현 정권에서 이명박 정권 넘어갈 때, 이명박 정권에서 박근혜 정권 넘어갈 때 계속 정치보복이 있었다는 걸 시인한 셈이 된다.
다 정치보복했다는 얘기를. 예. 2009년 4월 혹시 이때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이명박 정부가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예.
그때 당시 야당이던 민주당이 이건 치졸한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반발을 했거든요.
예, 예.
그때 홍 대표가 뭐라고 반박을 했느냐. 잘 들어보세요.
예.
노 전 대통령이 연루됐다는 증거가 나오면 불러 조사해야 한다. 정치 보복이고 뭐라고 할 아무런 여지가 없다. 과거와 세월이 달라져 증거가 있다면 다 처벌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증거가 나오면 불러서 조사해야지.
네.
증거가 있다면은 뭐 조사해서 처벌받을 것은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지극히 상식적인 이야기.
네.
그 상식적인 이야기를 갖다 들이댄다면 지금 똑같은 얘기잖아요.
맞아요.
문서라는 증거가 나오면 <laughs> 공개해야 되는 거고 조사해야 되는 거고 처벌받을 사람 처벌해야 되는 거고.
검찰에 넘겨줘서 수사하도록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전 홍준표 대표의 논리가 성립이 되려면요.
그러네요.
박근혜 이명박 정부 시절에는 우리 정치보복하지 않았다. 그런데 왜 당신들은 정치보복하느냐? 문재인 정부는 정치보복을 하고 있어야 홍준표 대표의 논리가 성립된다는 겁니다.
예, 예.
결국 홍 대표의 정치보복쇼 주장은 정치적 공세이자 우리도 정치보복했다 이런 간접적인 시인에 불과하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렇게 되네요. 정치보복쇼라고 비판한 홍준표 대표 두 번째 행간 뭡니까?
두 번째인가는 이게 정치보복이라면 얼마든지 해도 좋다입니다.
그건 무슨 말씀이세요?
제 얘기가 아니고요. 어제 이재명 시장이 홍 대표 글을 비판하면서 한 주장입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이요?
예, 그러니까 이 시장도 SNS에 글을 올렸는데요. 도둑 잡는 게 도둑에겐 보복으로 보일 수도 있겠다. 이러면서 정치 보복쇼 합의하고 난 다음에 딱 맞춰가지고 <laughs> 그거 공개했다. 이런 이제 얘기들도 야권에서 나왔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 정무수석실에서 1361건 문건이 발견됐다고 공개를 할 때 박수현 대변인이 뭐라고 했냐면요.
예.
문건이 발견되면 그때그때 즉시 보고 발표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문건을 정치적 고려 없이 그냥 발견 즉시 있는 그대로 그냥 발표하겠다 이렇게 밝힌 건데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말대로 청와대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건 그 자체를 공개하는 것은 대통령 기록물관리법에 위반된다고 하는 논란도 사실 있기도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청와대는 너무 서두르거나 또 과도하게 미리 예단을 갖고 먼저 문건에 대해서 너무 언론에다 흘리거나 이렇게 접근하지 말고, 예, 자칫하다가 오히려 정치적 논란에 휩싸여서 안 공개한 것만 못한 결과가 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조심, 조심, 조심하면서 아이 다루듯이 이 문건을 공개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 내용을, 예. 그렇지만 뚜벅뚜벅 정도대로만 하면 좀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뭐 숨기거나 있는 걸 감추거나 없는 걸 만들어서 흘리거나 이게 아니라 정도대로 투명하게.
그렇죠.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국민들이 가장 좋은 점을 발견한 게 뭐냐면요.
투명하게 뭔가를 공개한다.
예, 예.
B급 사진 외국에 나가가지고 정상들하고 찍었던 사진도 공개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국민들한테 이런 것입니다라고 투명하게 얘기해주면 국민들이 납득하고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예, 홍준표 대표의 정치보복쇼란 단어 어제 하루 종일 이슈였는데 그 단어의 행간 이면 들여다봤습니다.
MB님 먼저 모셨습니다.
김성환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는 MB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근데, 뭐야, 이거. 뭐, 자네는 누군가?
네, 저는 백반 토론의 MC 백자연입니다.
백자, 사회자.
백자연입니다. 네. 네, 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그 딴애는 없나, 딴애?
백자연입니다. 딴에,
너 말고 딴애 없어? 딴 애 좀 있잖아.
저기요. 초장부터 그렇게 면전에다 따내.
아니, 게스트.
아, 네.
얘기 들었거든. 네가 데리고 온 게스트가 많다 하던데.
<laughs> 제가 좀 발이 넓죠?
능력 있잖아. 맘만 먹으면 바로 될 수 있잖아.
아, 그렇긴 한데요.
모시고 와봐, 한번.
아, 네, 그럼, 저 잠시만요.
어디 와봐. 괜찮아, 모시고 와봐. 모시고 와봐.
아, 저기, 배우분 이쪽으로 좀 오실까요? 네, 와서 인사하십시오.
<laughs> 야, 이쁘시다.
네, 안녕하세요. 저 아까부터 TBS에서 지금 계속 대기하면서 왔다 갔다.
발언을 비판했습니다.
잠깐만요. 도둑 잡는 게 도둑한테는 보복으로 보일 수도 있겠다?
도둑에게. 네, 그렇습니다. 좀 굉장히 거친 말이기도 한데요. 그 뒤에 이런 글을 덧붙였습니다.
그러네요.
제겐 문건 공개가 보복이 아니라 정의와 상식의 구현으로 보인다. 적폐와 불의를 청산하는 게 정치 보복이라면 그런 정치 보복은 맨날 해도 좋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예.
어제 민주당도 홍 대표를 비판을 하는 성명도 내고 했어요. 그러니까 백혜련 대변인은 이제 시대가 바뀌었다. 정윤회 문건 파동 때처럼 문건 공개를 비밀 유출로 본말을 전도하는 불순한 시도가 성공할 것이라는 오만함이 통할 시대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아하.
박주민 의원은 전 정권 적폐 정치 보복이라 청산하면 안 된다는 논리 이게 말이 되느냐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예.
앞서 저희가 얘기를 했잖아요. 지금 국정농단 사태에 대한 재판이 진행 중이고 아직 규명되지 못한 진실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고 국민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행 중이죠. 예.
뭐 우병우 전 민정수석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그렇게 압수수색을 거부하던 박근혜 정부 청와대가 마치 타임캡슐처럼 문건을 줄줄이 남기고 떠났고 그게 발견이 됐다.
예.
그러면 홍 대표 말처럼 증거가 나면 조사해야겠죠? 그게 논리가 맞지 않습니까?
증거가 나오면 조사해야 되고 조사하다 문제점 발견되면 처벌해야 되고.
그리고 검찰에 제출하고 검찰의 사법 처리를 받도록 만드는 것.
그게 홍준표 대표의 말이었다는 거죠. 과거에는.
맞아요.
그러네요.
근데 지금은 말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마지막 행간은 뭡니까?
마지막 세 번째인가는 물론 정치 보복이라는 의혹 사지 않도록 신중할 필요가 있다입니다. 그러니까 전임 정부 청와대가 두고 떠난 문건을 공개한다. 사실 정치적으로 굉장히 부담되는 일이거든요.
그렇죠.
정치 보복이라고 오해받을 수 있다는 걸 청와대도 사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건이 막 쏟아졌을 때 캐비넷에서 이렇게 막 뭉치로 나왔을 때 상당히 고민했을 거예요.
맞아요.
어떻게 하는 게 오해받지 않고 의혹 사지 않고 가장 투명하게 가는 길일 것인가? 실제로 고민했다고 하죠, 청와대가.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그런 고민을 했던 결과물인지 몰라도 지난 3일 날 그 문건을 발견했는데 14일 날 공개했잖아요.
예. 계속 들고선 이거를 이제 법리적인 자문받고 뭐 이랬다면서요.
그렇죠. 그 내용도 검토하고.
예, 예.
근데 그리고 나니까 이게 타이밍 조절하려고 저랬던 거 아니냐. 여야 합의가 국회 정상화